기회 되면 영화에 나왔던 와이너리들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저는 진짜 좋아하는 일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어요.
전 일로 엮인 사람하고는 연애 안 해요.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? 그냥 가죠.
우리 어디 가서 딱 한 잔만 더 할래요?
술 마시고 실수해 본 적 없어요?
제가 술은 취해도 남한테 민폐 끼치고 그런 거는 절대 안 해요.
정우 씨. 그냥 버리고 가자. 사랑한다면서요? 우리 사귀기로 했잖아요.
진짜요?
오빠 어디야? 뭐야.
우리 이제 그만 만나.
녹음은 미국 스튜디오에 가서 할 거니까.
수경 씨, 여기도 그 영화에 나왔던 바로 그 와이너리예요.
혹시 정우 씨 어디 있는지 아세요?
How could you be late for the recording? Paul sends his regards.
미안해요. 갑자기 일이 생겨서.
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해요?
우리 정말 사귀기로 한 거 맞아요?